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97회차 배당 MLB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71번 MLB 피츠버그 대 토론토 경기 207에 153 배당을 받았고요. 320, 330에 187, 기존에 153, 187 여기 마엔 배당이 나온 게 있었고요. 207, 1.5구간 대 2.0구간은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저는 토론토 승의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2.5 프레는 이렇게. 다음 경기 디트로이트 대 휴스턴 144는 믿음이 좀 안 가는 배당이죠. 그래서 역배 무승부 핸디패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2.5 핸디패 132는 공짜가 되겠죠. 네. 공짜로 보여지고요. 다음 경기 마이애미 대 세인트루이스 151에 211 배당 받았고요. 275 325에 209, 325 배당인데 209를 줬어요. 그러면은 이 경기는 역배에 역마인 쪽으로 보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원래 이제 213에 275 배당이 굉장히 잘 나오는데 <clears throat> 1.5 구간 때는 325 무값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330이나 340 무승부가 많이 나오는데 325는 조금 힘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저는 아예 역배에 역마인 쪽으로 볼게요. 안전하게는 2.5 프렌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 워싱턴 대 뉴욕 메츠 253에 135, 253 배당 어제 이제 역마인 떴었는데 이 경기는 또 달라요. 135에 161 배당인데 이 161 배당 안 들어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경기도 1.3 구간 350 무승부를 추천을 드릴게요. 1.3 구간이잖아요. 1.3 구간이니까 152에 209는 짝 경기가 좀 좋아 보이네요. 근데 짝 경기가 나오려면은 이게 이제 350 무승부가 아닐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저는 이 161보다는 차라리 410을 좀 보도록 할게요. 워싱턴 역배 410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안전하게 2.5 프렌 짝 볼게요. 짝을 보니까 이렇게 보는 거죠. 네. 다음 경기 필라델피아 대 시애틀 경기 140에 237, 310, 335, 189. 이 189 배당 335에 189니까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마행 경기까지 2.5 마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볼티모어 대 보스턴 경기. 자, 보스턴 마행 공짜죠. 승, 핸승은 공짜. 네. 공짜로 보여집니다. 보스턴 마헨. 자, 다음 경기 애틀랜타 대 시카고 화이트 144에 226. 그럼 역배 봐야 되겠죠. 역배에 194에 295인데 여기 195에 295를 준다 그러면 295를 가는데 194예요. 195가 아니고. 그러면은 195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역배가 아니에요. 역배가 아니고 무승부 쪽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카고 화이트 역배에 무승부, 안전하게는 핸디팩. 무가 좋아 보입니다. 무. 다음 경기 템파베이 대 뉴욕 양키스 202 156 배당을 받았고요. 305에 330 193. 마찬가지로 이거 1.5 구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 구간일 때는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배당이 아닌가 싶어요. 156에 193에 253, 193에 253은 여기는 이제 60의 갭차가 있기 때문에 너무 높게 책정된 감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는 243 정도가 맞겠죠. 243. 그래서 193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156이니까 템파베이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템파베이 역배의 무승부에 안전하게는 프렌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미네소타 대 애슬레틱스 150에 213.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1.5 구간에 207, 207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저는 1.5대 2, MLB든 KBO건 1.5 구간일 때 역배가 가장 많이 나와요. 역배가. 그래서 저는 이 경기도 213에 275, 아까 말씀드린 대로 213에 275 역배의 역마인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애슬레틱스 2.5 프렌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 캔자스 시티 대 텍사스 경기 171, 181 배당을 받았고 245에 228이니까 텍사스 승 역배 역마인이죠. 공짜로 보여지죠. 네. 텍사스 이렇게 쭉 일자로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 시카고 컵스 대 밀워키 경기. 어제 나왔던 배당이랑 똑같은 배당이 아닌가 싶어요. 똑같이 밀워키 승에 또 이렇게 보여지네요. 네. 시카고 오늘도 또 승이 없어 보이죠. 어떻게 배당이 똑같이 주어질 수가 있죠? 저는 이제 똑같은 결과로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제 배당이랑 똑같죠. 네, 밀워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 다저스도 어제하고 유사한 그런 배당을 받았어요. 또 128에 뭐 148, 20의 겹차를 주고 88끝으로 맞춰줬는데 어제도 뭐 137하고 뭐 137? 어제도 아무튼 사고 배당을 받았고 저는 이제 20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마엔, 당연히 마엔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경기도 조금 불안한 감이 없잖아 있고요. 128인데 여기는 182 배당까지. 배당상으로는 이렇게 들어오는 게 맞아 보이는데 이 경기도 사실 조금 불안하긴 해요. 네. 들어오더라도 이 148은 저는 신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128 사고 배당이고 148 사고 배당이기 때문에 이 경기도 무승부, 승패 쪽으로는 관여하지 않고 무승부 쪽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 다저스 배당상으로 보면 또 이것도 불안한 배당이에요, 사실. 그래서 콜로라도 역배 풀엔에 2.5 풀엔, 안전하게 2.5 풀엔 쪽으로 갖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예. 이번에도 역배 쪽으로 한번 볼게요. 다음 경기 LA 에인절스 대 신시내티 207에 153, 315 335에 187. 이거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187이랑 207이랑 7끝으로 맞춰주고 20의 겹차니까 153 정배가 들어오되 무승부 쪽으로 들어오는 방향으로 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207, 315, 잠시만요. 315 값이면은 역배. 이 경기는 역배 볼게요. LA 에인절스 역배 역마엔 보겠습니다. 역마엔. 315 볼게요. 315. 이게 315일 때는 원래 정배 마엔 쪽으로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게 지금 흐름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1.5 구간에 여기 무배당은 330이랑 340 정도 좀 0 끝수가 들어와야 되는데 5가 들어왔다라는 거는 이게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아예 0마엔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0마엔. 시간대도 38분이에요. 38분, 8분 경기, 15분 경기, 그리고 45분 경기. 이런 경기들이 역배가 많이 나와요. 이거는 이제 통계학적으로 이제 그런 거니까 그렇게 좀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 경기도 LA 에인절스 역배 역마엔 안전하게 2.5 프렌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샌디에이고 대 샌프란시스코 130에 170, 170까지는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40의 갭차가 있는데 요렇게까지는 들어오지만 2.5 핸디패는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배당 메리트는 크게 없어요. 네. 언더가 좋겠죠. 언더.
다음 경기 애리조나 대 클리블랜드. 자, 174, 178. 이거는 애리조나 승 핸승 330까지 저는 공짜로 보여지네요. 공짜. 330, 330, 330, 330 같이 줬어요. 이렇게 다이렉트로 쭉. 애리조나 혼자 점수 낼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1, 2, 9.5 언더 8대 0 이렇게. 네. 애리조나 핵 강승을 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해외 배당을 보시면은 174, 178인데 차이가 4 정도밖에 안 나요. 근데 해외 배당 보면 얘네가 1.9대, 얘네가 2.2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이제 애리조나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리조나는 공짜. 330까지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97회차 MLB 내일 경기 배당 살펴봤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 멤버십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